이번 시간에는 한자어를 쉽게 풀이하는 학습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지게미 박입니다. 지게미라고 하는 것은 살을 빚은 술을 대한 그 찌꺼기를 말하는 거죠. 자, 분석을 해보면요. 살미자입니다. 흰백입니다. 살에 흰 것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살을 이용해서 빚은 술을 만든 후에 찌꺼기가 하얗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이 지게미입니다. 지게미. 그래서 지게미 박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두려울 황입니다. 마음심변이죠. 마음심변, 정자는 마음심이죠. 마음심변의 임금황입니다. 임금 옆에 서 있으니까 두렵다는 얘기죠. 뭐 사람의 생명을 파리목숨처럼 취급했던 과거였으니까요. 두렵죠. 밑비면 바로 목 날아갑니다. 그래서 두려운 겁니다. 두려울 황이 되겠습니다. 3번, 세 번째, 봉황황입니다. 안석괴죠. 안석괴입니다. 안석괴, 책상괴입니다. 임금황이죠. 임금이 기대는 안석에는 뭐가 그려있다? 봉황의 그림이 그려있다는 얘기죠. 임금 외에 봉황의 그림을 그렸다가는 바로 목이 달아납니다. 봉황합니다. 봉황황이죠. 임금만이 그림을 그려 넣을 수 있는 것이 임금의 자리라는 얘기죠. 좌석이라는 얘기입니다. 네 번째, 목화면입니다. 나무목이죠. 솜면입니다. 나무인데 목화를, 그러니까 나무에서 비단과 같은 것을 생산하는 곳은 목화란 얘기죠. 목화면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솜면자입니다. 비단백입니다. 실에서 비단과 같은 그 명주실을 가지고 솜을 만든다는 거죠. 솜면자가 되겠습니다. 비단과 같은 것에서 실을 뽑아서 명주실을 만드는데 솜도 만든다는 얘기죠. 그래서 솜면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 줄선자입니다. 여기선 줄은 방아, 저 뭡니까? 뭡니까? 줄, 로프를 말합니다. 로프 줄.
그리고 길쭉한 선을 줄이라고 하죠. 그래서 실이 샘천, 샘처럼 길게 쭉 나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줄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일곱 번째 샘선입니다. 샘선. 달월이죠. 이 달월을 보면은 두 가지로 쓰입니다. 사람의 신체를 표현할 때는 달월이 아니고 고기 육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해와 달을 얘기할 때는 달월, 신체의 일부를 가리킬 때는 고기 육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고기 육이죠. 여기서는 몸에서 샘처럼 쭉 뭔가 연결되는 것은, 샘처럼 솟아나는 것은 샘선이란 얘기죠. 샘이라고 하는 것은 생물체 내에서 분비작용을 하는 기관을 말합니다. 거기서 뭔가 나온다는 얘기죠. 분비작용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샘선입니다. 여덟 번째, 언덕고자입니다. 흰백, 물수죠. 하나일입니다. 여기서 하나일은 땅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땅 위에 하얀 물이 있고 그 위에 뭐가 있다는 얘기죠? 언덕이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언덕 아래에는 샘이 흐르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땅 위에 흰 물이 흐르는 곳 위에 뭐가 있다? 언덕이 있다는 거죠. 언덕 고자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게미 박입니다. 살미자죠. 살을 이용해서 하얀 것이 나오는 것은 살을 이용하여 빚은 술에 찌꺼기가 발생하는데 그것을 지게미라고 하고 그 색깔은 흰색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지게미 박이 되겠습니다. 조박. 2번 두려울 황자입니다. 황제 황자죠. 임금을 알리는 것은 황제라는 얘기입니다. 임금보다 더 높다는 얘기죠. 그래서 황제 옆에 있는 마음은 두렵다는 거죠. 가장 두려운 것이 뭡니까? 생명을 한순간에 앗아갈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두려울 황입니다. 3번 봉황 황자입니다. 안석괴 임금황이죠. 임금만이 앉을 수 있는 안석에 그릴 수 있는 것은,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것은 봉황이라는 얘기죠.
임금 외에 봉황을 그렸다. 들통이 났다. 바로 생명이 날아갑니다. 임금과 동일한 문제, 동일한 동급인 존재는 두 명 이상, 두 명이 존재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봉황 황자가 되겠습니다. 임금의 자리에 새겨 넣을 수 있는 그림은 봉황이라는 얘기죠. 임금의 어떤 권위를 나타내려고 하는 거죠. 네 번째, 목화면입니다. 나무목 비단백, 비단금이죠. 비단금. 나무에서 비단과 같은 것을, 비단을 만드는 재료를 생산하는 것은 목화라는 얘기입니다. 목화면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솜면자입니다. 비단백이죠. 비단금, 비단금이죠. 비단백. 자, 비단백입니다. 실에서 비단을 뽑아내어서 솜도 만든다는 거죠. 솜면자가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샘천이죠. 샘천. 샘천입니다. 하얀 물이 솟아나는 곳을 우리가 뭡니까? 샘이라고 하죠. 여기서 하얗다라고 하는 것은 맑은 물, 깨끗한 물을 지칭하겠죠. 깨끗한 물이 나오는 것은 샘이라는 얘기죠. 샘천자입니다. 실이 마치 샘처럼 쭉 연결되니까 줄을 형성하는 거고요. 그래서 줄선자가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 샘선입니다. 다롤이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다롤이지만 이 독립적으로 사용되지 않고 구성요소로 사용될 때는 다롤이냐 고기육이냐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고기육일 때에는 신체의 일부를 나타낼 때는 고기육으로 사용됩니다. 여기서 샘은 생물체 내에서 분비작용을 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어떤 신체 일부죠. 해서 다롤이 아니고 고기육으로 서 있다는 얘기죠. 신체의 일부에서 샘처럼 흘러나오는 것은 샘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똑같은 샘이지만 하나는 물이 나오는 샘이고 하나는 분비작용을 하는 샘이라는 얘기죠. 편도선. 여덟 번째, 은두꽃자입니다. 흰백 물수죠. 이게 물수자입니다. 지금 동그라미 친 부분이 물수자입니다. 비슷하죠? 변형된 한자입니다.
흰물이 땅 위에 있고 그 위에는 뭐다? 언덕이 형성되어 있다는 얘기죠. 다시 말하면 언덕 아래에는 통상적으로 샘이 나옵니다. 맑은 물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흰백 물수가 된 겁니다. 하나일은 땅과 하늘을 의미합니다. 땅이냐 하늘이냐는 그 글자의 구성요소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겠죠. 여기서는 땅을 의미합니다. 땅 위에 하얀 물이 나오고 그 위에는 뭐가 있다? 언덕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언덕 고자가 되겠습니다.